화이팅! 영차, 영차. 옳지, 밀어. 옳지, 옳지. 네가 열었어?
응.
소민이가 있어? 진짜? 박수! 소민이가 해냈어? 소민아, 이거 쓰고 가자. 응, 이거 쓸 거야?
대밤, 뱀, 빛남.
응, 해줘? 아, 진짜? 에이, 알았어. 차소민! 엄마 손 잡고 가자. 엄마 손? 어, 엄마 손 잡아. 가자. 엄마한테 오세요. 소민아, 일로. 차소민! 차소민! 멍멍 갔어, 이제. 빠방이다, 빠방. 소민아, 빠방. 멍멍이 안녕. 멍멍이 안녕해. 슝! <laughs> 그거 갖고 싶어? 가지고 와. 소민이가 가지고 와, 갖고 싶은 거. 그거 사고 싶어? 그거 갖고 싶어? 그거 어떻게 가지고 올 거야? 가지고 와. 머리를 써. 그거 살 거야? 가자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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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 해소민이. 안녕히 계세요. 하고.
재밌게 읽어요.
가자. 엄마야. 가자. 집에 가자. 하나, 둘, 하나, 어이구야. 하나, 둘. 집에 가자. 그거면 되는 거지? 잘 들어야 돼. 양차, 양차. 다 사줄게.
안 사는 거라 그랬어, 이거.
가자, 가자.
저봐.
일로 와. 하나, 둘, 하나, 둘, 가자. 하나, 둘, 하나, 둘. 누구야? 잡아봐. 빵빵 해봐. 누구야? 누구야, 누구야? 잡아봐, 잡아봐. 가자, 소민아, 일로 가자. 일어서. 탈탈 털어. 괜찮아. 이야. 일로 가야 돼, 일로. 하나, 둘, 집에 가자. 가자.
가자. 하나, 둘, 하나, 둘. 뭐가 이렇게 또 많이 와?